어? <laughs> 얘 뭐예요? 구독해주세요. 내가 멋지게 치킨을 먹는 것을 응원을 하세요. 그래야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치킨 기프티콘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머! 귀엽누. 내가 못 가질 것이라면 아무도 못 가져가겠어. 왜 삼겹살 못 가진다고 생각해? 약간 별로 대도시에 내리고 싶잖아. 약간 이런 데 내리고 싶어. 아! F 눌렀잖아! 근처에 근데 아무도 안 내렸어. 근데 여기를 촉촉찹찹 하도록 하지. 총을 들고 차를 타. 요 앞에서 토라라라락 했어. 하지만 난 쟤한테 관심을 주지 않아. 왜냐? 나는 치킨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. I want chicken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눈보라, 눈보라예요. 바로 가도 돼. 오! 그래, 저기서 차라락 하고 있었다니까. 그래서 내가 일부러 안 들어가고 있었는데 저 오토바이 탄 친구는 몰랐구나. 현재 인원 46명. 잠깐, 내가 지금 필요한 게, 아, 내가 힐템이 없다. 힐템이 없어. 어? 야! 미친놈아! 와! 어땠어? 방금 대박이지? 우와! 내가 이겼다! 큰 산 하나 넘겼다. 37명. 이 페이지에 37명이면은 얼마 안 남은 거 아닌가? 그래도 여기 좀 넓은 맵인데 그 자기장을 보는 기준을 또 까먹었거든. 얘, 누가 죽어있어! 아, 얘 피구공인데 누가 탄만 가져갔어. 아! 너는 내 평화로운 드라이브를 망쳤어! 뭐야? 아, 미안.
저 친구가 차 탈 때 나도 차 썼어야 되는데. 또 하나 배웠다. 정면으로 오는 차를 괜히 타려고 하면 안 된다. 구독해주세요. 치킨 먹을 수 있으려나? 내가 치킨을 먹어야 치킨을 드릴 수 있는데. 그런 의지는 없었어. 뭐야? 거기 뭐 있니, 친구야? 아, 너 차를 봤구나. 친구야, 미안하지만 그 차는 내 거야. 미안하지만 그 차는 내 거야, 친구야. <laughs> 계속 꺼라! 너 이 자식! 이씨, 못 죽였어! 이씨! 이제 나 치러 왔다. 느낌이 그래. 왜 지랄해? 어? <laughs> 얘 뭐예요? 아니. 선물 먹고 있잖아! 아니 진짜 얘 방금 뭐야? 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 내가 앞에서 차를 뒹굴고 있어서 얘가 존나 열심히 오고 있었는데 이야, 내가 선물이 되었어! <laughs> 아니 서망이님이에요? 아니 내 진짜 저격이었어? <laughs> 아니 이게 진짜 저격인 걸 생각도 못했는데. 저 치킨 먹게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죠? 저한테 배그 자신감 주려고. 나 당신의 의도 바로 알아버렸어. 아, 포트 넘어뜨린 것도 서망이님이야? 아, 어이없어.
와, 기승전결이 완벽하다. 진짜 정말 영화 같은 한 장면이네요. 포토 줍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. 제발 나를 위한 차 한 대만. 나 이거 자전거 바퀴 조절할 줄 몰라. 제발 차가 있어주세요. 제발 차! 아! <laughs> 진짜 정말 결혼하네. 아, 그건 킹정. 돌아갈게요. 다리에 차가 있어요. 다리에 차가 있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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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! 아, 진짜 치킨에서 좀 룰을 바꿀게요. 이거 제가 top 10도 못 드니까 제가 top 10으로 바꾸겠습니다. 구독, 구독. 어떤데? 아, 너무 얕봤어. 야! 야, 나 top 10! 야, 나 top 10! 아! 안 돼! 그러게 가지 말걸 그랬어. 나 이번 판 잘했는데. 그래도 top 10으로 바꿔서 다행이다. 뭔가 굉장히 짜릿한 한 판이었어요.